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엄청난 걸 하러 왔습니다. 와, 기대하세요. 죽을 것 같아요. 어떻게. <laughs> 아, 제가 오늘 크로스핏을 경험하러 왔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멋진 분이 또 저희 크로스핏을 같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우와, 너 미친 거 아니니?
안녕하세요. 저는 선영 선배님과 같은 회사에 소속돼 있는 배우 이하민입니다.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주는 거라는 그 말.
네가 너라서 좋아.
저희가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오늘 어떤 운동 배워요?
아, 오늘은 3분 운동 1분 휴식을 5번 진행합니다.
네. 5번? 네네.
5번 진행하고 그 3분간 동작은 3가지인데 파워 클린이라는 동작 3개, 푸시업 6개, 그 다음에 맨몸 스쿼트 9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푸시업이 안 되시는 분들은 웨이브로 해서 제가 일단 웨이브면은 이렇게 무릎 가슴 이렇게 그냥 네.
푸시업이 안 되죠. 웨이브면 아, 진짜 이것도 잘 안 되는데. 아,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좀 몸 풀고 그 다음에 이제 동작 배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무릎이 안 떨어지게 이렇게 바닥을 천천히 찍어주세요. 자, 하나, 둘,
오늘도 새로운 운동하니까 재밌네.
준비, 빵! 다시 셋업. 자, 맞아요. 너무 좋아요. 빵! 맞아요. 일어나고. 오케이. 이렇게만 해보셔도 돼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자,
솔직히 말하면 어쨌든 안 해보신 운동이시다 보니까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은 안 했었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잘 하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도 하민 네가 젊음이 좋더라.
아니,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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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젊음을 따라갈 수는 없어. <laughs>
자, 1분 휴식하고 지금 끝난 지점에서부터 이어서 하시면 돼요.
어때 누나?
갑자기 영혼이 탈출했는데? <laughs> 너 너무 좋아한다. 같이 와. 빨리 와. 빨리 카메라 세우고 빨리 와.
아니 너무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힘들어. 오, 생각보다 오랜만에 진짜 간만에 해봤더니 <laughs> 온몸이 아프네. 어떡하지? 나는 푸시업이 안 되네. 단지 이거는 그래도 클린 상태는 괜찮았는데 이거는 뭐 하기 쉬웠는데 푸시업이 안 하던 거라 그런가? 나는 왠지 열심히 했는데 남들이 뭘 웨이브 추는 줄 알겠어. <laughs> 아이고 죽겠다. <laughs> 아이고 죽겠다.
사실 저는 동작은 좀 이렇게 숙달이 돼 있어서 동작 자체는 힘들진 않았는데 이제 체력적으로 체력이 제가 막 엄청 좋고 이러진 않아가지고 체력적으로 좀 많이 지쳐서 좀 쉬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영님 같은 경우에는 아, 어떡하지, 좀 못 따라오시면 어쩌나 그런 걱정을 사실 했어요. 사실 했는데 완벽하진 않더라도 생각보다 잘하시고 약간 구색은 갖춰지더라고요.
일단 저희 어머니 아버지랑 이제 나이대 비슷하시고 하시는데 예.
에이, 내가 이렇게 많단 말이야?
<laughs> 근데 거의 뭐 사실 운동하는 거는 거의 한 30, 40대 정도 분들 하시는 것만큼 진짜 잘하셔가지고 네, 놀랍습니다.
그치? 나도 일찍.
그래, 내가 일찍 첫사랑이 성공해서 넘어가는 아들이 있겠구나. <laughs> 이게 자신하고 싸움도 있는데 혼자 하면 자신하고의 싸움이니까 지루하고 나하고 타협을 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10개를 해야 되는데 아 그래 8개만 해도 돼 이렇게 타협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옆에 경쟁 상대가 있잖아요. 경쟁은 아니지만 옆에서 계속 누군가가 계속 하고 있으니까 나도 계속 하게 돼요.
음,
그래서 나하고도 싸움이지만 본의 아니게 옆에 있는 사람도 신경 쓰면서 할 수 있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원래는 이제 오늘은 둘이 했는데 원래는 한 10명 이상씩 해요, 같이. 그래서 그룹으로 하니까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뭔가 동기부여가 되는 거.
음,
왜냐하면 내가 변하는 건 잘 못 보지만 남이 변하는 건 내가 볼 수 있잖아요. 이 사람이 야, 쟤 한 달 전만 해도 몸이 안 그랬는데 좋아졌네? 그럼 나도 저렇게 좋아진 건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만약에 혼자 운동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크로스핏 저는 추천합니다. 이 작품 들어가면 이거 하고 싶어도 못 하거든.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체력을 키워놓는 거지.
네.
그리고 연기도 보면 체력이 있어야 돼. 집중을 해야 되는 건데 체력이 떨어지면 집중이 안 되면 대사도 못 외우잖아.
네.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거야. 잘하고 있는 거야. 근데 잘할 것 같아, 하민이는. 잘할 것 같아. 지금 노력하는 거 보면 그냥 이대로 쭉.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하민 씨를 우리 저 소속 배우니까 한 지금 본 지가 거의 4년 차 되는 것 같은데? 근데 그때만 해도 그냥 키 크고 그냥 마른 친구? 그리고 요즘에 있는 그냥 교회 오빠 같은 스타일? 그냥 그랬는데 오늘 딱 보니까 허, 남자네. 오, 하민이 근육이 성난다. 멋있었어, 멋있어. 역시 1년 했다는데요. 몸이 너무 달라졌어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뭐라 해야 하나?
음.
병아리가 닭된 느낌? 그렇게 표현이 맞나? 미안해, 하민아! <laughs> 진짜 그 닭도 그냥 닭이 아니라 거의 장닭 수준이에요. <laughs> 진짜 오골계 수준이었어. 너무 멋있어요.
일단 크로스핏 너무 좋은 운동이어서, 예, 진짜 뭐 자기가 욕심만 내지 않는다면은 또 막 부상 이런 것도 많이 확률이 낮아지고 이렇게 하니까 또 한 번씩 뭐 주변 동네에 있는 크로스핏장 가셔서 체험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네.
좋아요. 맞아, 맞아. 그치. 생각만 하지 마시고 오셔서 직접 체험하는 게 최고죠.
그리고 예, 맞습니다.
그쵸?
예.
아니, 누나, 나 지금 하민 씨랑 지금 얘기하고.
그래서 다들 예, 행복하게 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너 잠깐만. 얘 필모가 인터넷에 안 나오니?
나와요.
아니요, 다 나옵니다.
나와?
네.
왜 못 찾았지?
뭐, 김하민을 친 거 아니에요? 이하민.
이하민으로 쳐야 돼. 하민으로 치면 안 돼.
예,
아, 네.
이하민으로.
아.
이하민으로
아, 그래서 하민으로 찾으니까 안 나오는구나.
음.
아, 그래서 오케이. 내가 다음에 다시 다 찾아볼게. 네, 미안해요. <laughs> 네. 우리 이하민 우리 연기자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길 가다 만나면 화이팅 해주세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화이팅!